멀리서 온 팀입니다. 초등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린 나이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큰 경우 이제 친구들한테 대회에 지장이 생기게 돼서 아무래도 거리가 멀수록 참가율이 적다고 볼 수 있는데 어, 네.
네. 그렇죠. 네. 음. 지금 현재 모습으로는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네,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요.
네.
모션 큰 소리로 잘 들리고 있고요.
음.
네, toe touch chant에 중간에 넣어서
네. 아, 정말, 네.
네, 밝은 모습 보기 좋습니다.
네. 정말 치어리딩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자신감 있게 열정적으로, 네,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나 좋습니다. 어, 대각선 쪽으로 대형을 좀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첫 시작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시작했고요.
네.
네, 깔끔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대형 변화.
표정도 좋네요.
오, 표정에 굉장히 미소를 띠면서 네, 힘든 모습 없이 밝게 네, 동작 깔끔하고 에너지 넘칩니다.
네. 아, 네. 아직까지는 동작의 실수가 많이 안 보인 것 같아요.
네, 초등부에서 인원이 이 정도 인원으로 일치성을 보이기에는 정말 많은 연습을 해왔던 걸로 보여집니다.
아, 네. 대형을 또 바꿨습니다. 자, 지금 부산에서 온 참빛사랑봉사회 하람팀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팀은 무엇보다 표정과 에너지 넘치는 동작이 가장 인상적인데요.
네. 자, 마무리를 할 텐데요. 네.
마무리 깔끔하, 네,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아, 깔끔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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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경례까지. 네.